안녕하세요. 서울에 살고 있는 1964년생 부부가구입니다. 현재 공시가 7억 원 아파트에 살고 있고 남편이 63세에 국민연금을 100만 원 받을 예정인데 아직 5년 정도 남았습니다. 그런데 궁금한 것이 있어요. 얼마 전 선생님의 강의를 보니까 서울에 집 한 채 있고 국민연금 84만 원 이상 받으면 건강보험 피부양자 무조건 탈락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럴 거면 국민연금을 5년 당겨받으면 100만 원에서 30% 감액되기는 하지만 국민연금 70만 원을 올해부터 받을 수 있고 남편이 퇴직하면 아들의 직장건강보험 피부양자로 등록해서 건강보험료 한 푼도 안 내도 되고 국민연금 5년 당겨받는 것이 더 유리한 것 아닌가요? 알베르토 쌤, 시원한 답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셨습니까? 행복한 인생 2막 알베르토입니다. 국민연금, 조기노령연금, 기초연금, 여기에 9월부터 시행 예정인 건강보험 2단계 개편까지 노후준비가 부족한 어르신들의 고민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국민연금을 당겨받는 것이 건강보험과 기초연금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설명에 앞서 오늘 어르신들께서 강의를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용어를 먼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노령연금입니다. 노령연금은 국민연금을 10년 이상 납부하고 수급 개시 연령이 되었을 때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령연금과 국민연금은 같은 말입니다. 두 번째 조기 노령연금은 노령연금을 수급 개시 연령보다 최대 5년 당겨서 받을 수 있지만 1년 당겨 받을 때마다 6%씩 감액되고 5년이면 총 30% 감액된 금액으로 평생 받게 됩니다. 세 번째 기초연금은 만 65세 이상 소득 하위 70%인 어르신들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초연금과 노령연금은 다른 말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건강보험 피부양자는 직장 가입자가 아닌 지역 가입 대상인 분들이 자녀나 배우자의 피부양자로 등록되면 건강보험료는 한 푼도 내지 않지만 건강보험 혜택은 그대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은퇴자들에게 경제적으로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제도입니다. 하지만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하기가 점점 어려워지는 것이 현실입니다.
여기까지 용어 설명을 마치고 오늘 의뢰인 부부의 상황을 정리해보면 1964년생 만 58세 부부가구시고요. 서울의 공시가 7억 원 아파트에 거주하고 계시고 5년 후인 63세부터 국민연금 100만 원을 받을 예정이신데요. 그렇다면 오늘 의뢰인 부부께서는 남편분이 은퇴하면 아들의 피부양자가 돼서 건보료를 안 내도 될까요? 또한 65세부터 기초연금은 받을 수 있는 걸까요? 먼저 건강보험 피부양자 자격 여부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우선 재산 요건을 확인하려면 과세표준을 알아야 하는데요. 아파트의 과세표준은 공시가의 60%입니다. 따라서 공시가 7억 원의 60%를 적용하면 과세표준은 4억 2천만 원입니다. 하지만 피부양자 재산 기준인 3억 6천만 원을 초과할 경우 합산소득이 연 1천만 원 이하여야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할 수 있는데요. 오늘 의뢰인 부부의 유일한 소득인 국민연금, 즉 노령연금 100만 원은 기본공제 없이 건보료 합산소득에 반영됩니다. 따라서 1년으로 계산하면 1,200만 원이니까 소득요건 1,000만 원을 초과하게 돼서 아들의 피부양자가 되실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의뢰인 부부께서는 지역 건강보험료를 매달 얼마나 내야 할까요? 먼저 유일한 재산인 과세표준 4억 2천만 원 아파트의 등급 점수는 757점입니다. 다음 합산소득 국민연금 1,200만 원은 50%인 600만 원에만 건보료가 부과되므로 등급 점수는 281점. 따라서 총 등급 점수는 1038점이고 여기에 205원 30전을 곱하면 건보료는 21만 3,101원입니다. 다음 장기요양보험료는 건보료 21만 3,101원에 장기요양보험료율 12.27%를 곱하면 26,147원. 따라서 오늘 의뢰인 부부께서 최종적으로 매달 납부해야 할 지역 건강보험료는 23만 9,248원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오늘 의뢰인 부부께서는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기초연금 수급 가능 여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소득 인정액을 알아야 하는데요. 소득 인정액을 구하는 공식은 소득평가액 플러스 재산의 소득 환산액입니다. 소득은 평가하고 재산은 소득으로 환산해서 더하겠다는 얘기인데요. 따라서 기본공제 없이 소득평가액에 적용되는 국민연금 100만원에 재산의 소득 환산액, 즉 공시가 7억 원 아파트를 소득으로 전환한 188만 3천원을 더하면 오늘 의뢰인 부부의 소득 인정액은 288만 3천원입니다. 하지만 2022년 현재 부부가구 연금 기준액은 280만 원이므로 기초연금도 탈락입니다.
그럼 국민연금을 5년 당겨받으면 건강보험 피부양자와 기초연금은 어떻게 되나요?
국민연금, 즉 노령연금을 5년 당겨받으면 1년에 6%씩 최대 30%가 감액되므로 오늘 의뢰인 부부께서는 올해부터 노령연금을 70만원 받으실 수 있고 건강보험 피부양자는 유일한 소득인 국민연금이 연 840만원으로 줄어들게 되므로 과세표준 3억 6천만원 이상, 소득요건 1천만원 이하를 충족하게 됩니다. 따라서 피부양자 자격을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기초연금도 소득인정액이 조기 노령연금으로 인해 30만원 줄어들어서 258만 3천원이 되니까 부부가구 연금 기준액 280만원 이하가 됩니다. 따라서 부부 모두가 기초연금도 매달 25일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오늘 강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의뢰인 부부께서 국민연금, 즉 노령연금을 5년 후인 만 63세에 100만원을 받게 되면 건강보험 피부양자 탈락하고 지역가입자로 변경돼서 매달 23만 9,248원의 건보료를 납부해야 하고 기초연금도 탈락하게 됩니다. 반면 조기 노령연금을 신청해서 노령연금을 5년 당겨받으면 올해, 즉 만 58세부터 국민연금 70만원을 받을 수 있고 피부양자 자격을 취득해서 건강보험료를 한 푼도 안 내도 되고 건강보험 혜택은 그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부부 모두 매달 25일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고 윤석열 정부에서는 임기 내에 기초연금을 40만원까지 인상한다고 합니다. 어르신들께서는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지금 당장 국민연금공단에 가서 5년 조기 노령연금을 신청해야겠네요. 노령연금을 당장 받을 수 있고 피부양자 기초연금으로 인한 혜택이 더 많으니까 노령연금을 63세까지 기다릴 이유가 없죠. 오늘 너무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의무가입시킨 국민연금 가입자들을 기망하는 건강보험 기초연금을 포함한 모든 연금제도, 정말 근본적인 개혁이 필요한 때입니다. 상식이 통하는 세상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알베르토가 어르신들의 행복한 인생 2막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과 공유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